안녕하세요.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 슬기로운 묵상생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에 사형수들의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것이 안식일을 더럽히는 것이라고 생각했죠. 이것은 또 율법의 가르침이기도 했습니다. 사형수들의 다리를 꺾어서 죽음을 재촉하고자 했죠. 그들의 종교적 열심에는 자신들의 만족만 있지 사형수를 위한 자비는 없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했죠. 그리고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거기서 물과 피가 나왔죠. 예수님은 물과 피를 가진 참 인간이셨습니다. 그리고 참 인간으로 죽으셨죠. 하나님은 더 이상 죽음의 의문을 제기할 수 없도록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신 거죠. 불법 재판으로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이 법을 지키겠다고 아직 숨이 붙은 사람을 빨리 죽여달라고 요청하잖아요. 그들의 종교적 열심은 그들의 눈을 가리웠습니다. 진리가 아니라 관습을 쫓는 위선을 만들어냈죠. 이렇게 질문해보죠. 나의 눈은 가리워지지 않았는가? 나의 선택은 진리에 근거하는 것인가? 아니면 늘 해왔던 관습을 쫓아 습관적으로 반응하는 위선인가? 이렇게 기도해봅니다. 주님, 저의 위선을 들춰내소서. 나의 눈을 가린 것들을 들춰주소서. 예수님의 죽음으로 떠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숨겨놓았던 신앙을 드러내는 사람도 있었다는 사실, 우리가 본문에서 확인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실이 일 세기의 요한 공동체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로마 제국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가장 합당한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안전을 위해 은밀한 그리스도인으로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신앙을 위험 가운데 노출해야 했습니다. 그것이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죽음의 의미를 안다면 숨어 있을 수 없습니다. 일어나 십자가를 전해야 하지요. 요한은 자신이 예수님의 죽음의 증인이라고 선언합니다. 여러분, 죽음의 증인이 되어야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주님의 죽음 없이 부활의 기쁨은 없지요. 죽음 없이 구원은 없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모든 역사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되었죠. 주님과 함께 나의 죽음을 선포하는 것은 생명의 시작을 외치는 것이기도 합니다. 부활의 아침을 기다리는 오늘, 죽음의 증인 그리고 부활의 증인 되기를 결단하는 은혜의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